재성아, 오늘 우리가 서버 컴퓨터 영상을 하나 찍어야 돼. 연말이 되니까 광고가 많이 들어온다. 오늘 서버 컴퓨터 특징은 뭐냐면은 강력한 성능을 가진 웹서버, 데이터 서버를 할 수 있으면서도 여기 사장님 왜 갖다 놨겠노 이거는 빼빼로 보다 얇은 서버 컴퓨터가 나와가지고 오늘 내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왔습니다.
빼빼로보다는 두꺼운 것 같은데.
빼빼로보다 얇은 컴퓨터를 오늘 <laughs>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고
아, 아니 근데 이렇게 해서 얇은 거면 사실 이렇게 하면 웬만한
어쨌든 빼빼로 보다 얇은 컴퓨터, 오레오보다 얇은 컴퓨터, 카누보다 얇은 컴퓨터, <laughs> 초코파이보다 얇은 컴퓨터. 어쨌든 얇잖아. 어느 회사의 서버 컴퓨터지?
슈퍼마이크로라는 회사 거.
슈퍼마이크로가 뭐하는 회사지?
이게 일반 소비자용 쪽은 아니고 서버 시장 쪽 전용으로 해서 메인보드나 워크스테이션 제품들을 판매하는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일반적인 회사에서 서버 컴퓨터라고 하면은 웹서버, 웹을 이제 내가 운용하는데 웹서버를 쓴다거나 직원들 사내망으로 쓰는 뭐 인트라넷 구축을 한다든가 데이터 서버, 개인으로 친다면 나스라고 할까?
홈페이지.
뭐 그런 개념으로 쓰잖아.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이때까지 서버라고 하면은 보통 한 천만 원짜리, 그 어떤 때는 막 일억짜리, 물론 그런 좀 다른 개념이지만 씨피유도 우리가 국내에서 구하기도 힘든 서버용 씨피유하고 램도 막 인정받지 않은 거 쓰면 안 되고 해가지고 고장날 때마다 담당 기술자 불러야 되잖아.
그쵸. 엄청 비싼 거. 네. 음. 네.
출장비 오십만 원, 백만 원씩 바로 오나? 안 와.
아니죠.
접수하면 이틀, 삼 일. 그러니까 막 게임 서버, 웹서버, 메일 서버 죽어서 이틀 동안, 삼 일 동안 업무 못 보고 와서도 바로 돼?
아.
안 돼.
네.
물론 고장이 잘 나진 않아요, 서버 컴퓨터는. 저도 이제 상사를 하면서 서버 컴퓨터에 대한 의문점이 생기는 거야. 서버 컴퓨터 그래 비싸야 되나?
사실 요즘 쓰는 아이 나인 이런 것들도 잘 나오는데.
옛날에 펜티엄 시절에, 린필드 시절에나 뭐 서버였지. 지금 사실 일반적인 칠구오공 엑스나 칠팔삼디, 아이 나인 같은 게 제온보다 좋아.
훨씬.
지금 연구소에서 코드로 잘 안 써. 딥러닝 하시는 분들 다 사공구공 듀얼로 박아버리지.
네.
트렌드가 전체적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때까지 서버 회사들 뽕 오, 사실 엄청 남겨 먹었지. 뜯어보면 한 이백만 원짜리, 삼백만 원짜리 갖고 천만 원에 팔아먹었잖아. 이제 출장 나올 때 신발에다가 뭐 금붙이 붙이고 나오나? 한 번 나오면 오십만 원이야. 하다 보니까 또 열받네. 그렇지만 이제 그런 시절 같이 사람들이 스마트해졌잖아. 새로운 개념의 서버가 이제는 나와야 될 때가 됐어요. 그래서 나온 서버가 뭐야? 아, 이제 이거 빼도 되겠다.
예. 네.
오레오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일반 소비자용 씨피유들 라이젠 칠구공 엑스나 칠천팔백 쓰리디나 이런 씨피유들이 들어가는 A 플러스급 서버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렇지. 훌륭하지. 너무 얇은가 이가? 보통 우리가 서버하면 이만한 진짜 빼빼로만 하잖아.
요게
근데 이건 빼빼로 반 개만 하네.
요게 서버 사이즈 rack mount에 들어가는 가장 얇은 사이즈입니다. 일 유짜리, 이 유짜리나 아니면 많이 쓰면 삼 유 막 이렇게 넘어가기도 하는.
그러면 서버를 꼭 이 모양으로 할 필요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냥 데스크탑 모양으로 해도 되잖아.
서버 rack mount라고 해서 이제 요거를 딱 끼울 수 있게 쉽게 하는 마운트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규격이 딱 맞춰져 있기 때문에. 네.
서버가 이거 하나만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막 열 개, 스무 개가 들어가야 되고, 또 어떤 거 같은 경우는 광장비라든가 내부 허브 같은 것도 이거하고 똑같은 규격으로 만들어지죠.
그렇죠. 여러 개를 쓸 수 있는 거고. 네. 그렇죠. 하다못해 hard rack들도 넣어줄 수 있는.
같은 렉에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쉽게 개인들도 고칠 수 있는 그 서버를 국내에서 이제 유통을 하기 시작했다. 어느 회사가?
에스티컴이.
STCOM 많이 들어본 회사 많이 들어봤지? 아소스도 유통하고 하는? 자, 그러면 이 뚜껑을 열어가지고 도대체 안에 부품이 어떻게 구성 궁금할 거 아니야.
그쵸. 요 얇은 거 안에 어떻게 들어가요?
안에, 음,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뜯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려보자.
일반적인 이런 서버용이다 하면은 봉인 실들이 있어요. 뜯지 말라고 원래 막혀 있는데 그게 하나도 없이 그냥 나사 세 개만 풀면 됩니다. 이쪽 하고 풀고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뒤쪽에 손나사 요거 하나만 풀면은 이렇게 뚜껑이 열립니다. 뚜껑을 열고 나면 내부 모습이 보이는데 요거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슈퍼마이크로사의 에이에스 일공일오 에이엠티라는 모델이고요. 씨피유는 공랭쿨러 밑에 쪽에 칠구오공 엑스가 들어가 있어요. 메모리, 친숙한 저희 하이닉스 메모리인데 이씨씨가 들어간 메모리입니다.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슈퍼마이크로에서 제작을 한 서버용급의 메인보드 비 육오공 칩셋이 들어간 메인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는 피엠 구 에이 원 다 아시잖아요. 그거의 서버용 버전이라고 볼 수 있는 피엠 구 에이 쓰리가 들어가 있어요. 조금 더 내구성이 강화된 버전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요 파워! 파워도 오백 와트짜리가 있는데 그냥 오백 와트짜리가 아니고 팔십 플러스 플래티넘 인증받은 슈퍼마이크로 쪽에 파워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냉각이 될까요? 칠구오공 엑스가 알겠지만 발열이 만만한 친구가 아니야.
그렇죠. 저희도 일반적으로 견적 칠 땐 수냉으로 넣죠, 요즘.
음.
근데 요거는 이제 서버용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여기 팬 네 개가 있는데요. 되게 두꺼워요. 사십 밀리미터짜리 팬인데 저희가 테스트 해보니까 거의 만 오천 알피엠까지도 돌더라고요.
만 오천 알피엠? 자동차 알피엠의 일곱 배.
진짜 시끄럽긴 한데 요거 에어 커튼을 이용해서 쫙 이렇게 식혀줘서 나가는 거라고 보시면.
음, 블로우 방식으로.
네.
그래픽카드에서 가끔씩 쓰는 냉각 방식.
그렇죠. 예.
자, 이거 한번 벗겨볼까요?
간단하게 들어서.
음, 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사실 얇은 부분에 있어 가지고 냉각에 한계는 분명히 있는 부분이니까 바람길을 만들어서 요렇게 씨피유에 집중적으로 쏴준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내부에 있는 공기를 돌려준다. 만 사천 알피엠짜리를 네 개를 쏴준다면은 뭐 냉각에는 크게 문제는 없겠다라고 생각이 된다. 그죠?
저희가 이거 테스트할 때 만져봐도 바람이 진짜 세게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 전원부 같은 경우도 디자인이 좀 특이하다. 그지?
전원부도 꽤 두껍게 올라와 있고요.
여기는 전원부에 방열판을 씌워놓거나 했던 그런 구조는 아닌 것 같고, 음, 그렇게 돼 있고, 혹시 그래픽카드를 꽂는 세팅을 할 수 있지는 않을까?
얇은 방열판 이런 것들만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칠구오공 엑스가 당연히 꽂을 수 있게 여기 피씨아이 슬롯도 되어 있고요. 요 서버 마운트에 맞게 일단 riser 카드 이렇게 해서 꽂을 수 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만. 그리고 아래쪽 단자들은 보면은 사타가 네 개가 있고 엠 닷 투가 하나, 둘, 두 개를 꽂을 수가 있고, 역시 서버처럼 시리얼 포트도 있고, 오디오 확장 포트가 위쪽에 달려있네.
네, 엠 닷 투도 하나, 둘. 네. 네, 그 자주 쓰는 건 아니다 보니까 따로.
그러니까 후면을 한번 잠깐만 보면은, 야, 이게 전기 구멍 여기에 사이즈를 맞춰놓은 거네. 오디오 부분도 어?
네.
다 달려있네.
일반 사실 비 육오공 칩셋 들어간 메인보드라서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어요.
음. 광단자도 있고, 여기 있으면은 우리가 오디오 장비하고도 다 연결할 수 있는 거잖아.
네. 그렇죠.
특이하게 알지비, 서브 컴퓨터면 알지비가 필수적으로 있어야지. 그리고 시리얼 포트, 공장에서 많이 쓰는 게 당연히 있어야 되고, 내장 포트 두 개 구성되어 있고, C타입이.
네. C타입 세 개, 유에스비 세 개, 랜 포트도 세 개 달려있어요. 요거 랜 포트 중에 하나는 특수한 서버용 기능을 지원을 하는데요. 이게 사실 서버실에 넣어놓고 쓰다 보면은 부품들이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 바이오스 초기화를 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그거를 원격으로 할 수 있는 포트가 하나가 달려있습니다.
아, 서버 랙끼리 자기들끼리 또 네트워크를 연결해야 되니까 랜 포트도 넉넉하게 세 개가 달려있다.
네, 통신을 할 수 있는.
물론 또 확장도 가능할 것 같고, 슬롯이 남는 게 있으니까.
네. 네.
이 서버 컴퓨터 슈퍼마이크론 에이에스 <laughs> 이 슈퍼마이크론 서버 일공일오의 최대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공일오. <laughs> 저 일반 소비자용 씨피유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유지보수가 훨씬 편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램도 보니까 그냥 내가 뽑으면 되네. 어, 램 그냥 뽑아도 되는 게 뭐가 되게 신기하냐 싶겠지만, 에이치피나 델 같은 정말 막 천만 원짜리, 이천만 원짜리 서버 컴퓨터를 사면은 램 뽑는 것도 허락을 받고 뽑아야 돼.
애초에 요 뚜껑 따는 거부터가 아마 막혀있거나.
그렇죠. 뚜껑을 따는 순간 에이에스 라이센스 없어져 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요즘은 개인 사용자들의 컴퓨터 수준이 굉장히 올라갔어. 화면이 안 뜬다, 램 재장착을 한다든가 교체를 해본다든가 접근을 해볼 수가 있거든. 그런데 보통의 서버 컴퓨터는 그런 걸 못하게 해. 나사 풀면은 그냥 에이에스 안 해준다. 어, 나사 풀었네요. 어, 나 우린 몰라요. 이제 너가 알아서 하세요. 이런 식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렇지만 이 슈퍼마이크론 일공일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일반 사용자들이 리페어를 허용해주는 그런 분위기인 거지.
그렇죠. 심지어 에이엠 파이브 소켓 들어간 거니까 나중에 뭐 팔천 번대, 구천 번대 나와도 업그레이드도 쉬울 거고요.
그렇지. 내가 하면 되지. 라이센스 상에서 수리 시점에만 원상복구가 되면 되는 걸로 저희들도 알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건 개인 사용자용은 아니에요. 독립된 서버 공간이 없는 사무실에서는 쓰면 안 됩니다.
이따 보시면 <laughs> 알겠죠?
<laughs> 안 돼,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램이라든가 그래픽카드, 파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시중에서 교체를 해서 장착을 할 수 있어. 하지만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분명히 보이네. 애초에 냉각팬들의 전원 공급 핀들을 다 세팅을 해서 맞춰져 있는 거란 말이네.
네. 그렇죠. 그리고 요 파워조차도 메인보드에 딱 맞춰서 길이가 딱 정해져 있어요.
어쩔 수 없이 메인보드는 안정성을 담보받을 수 있는 거를 써야 되는데, 그 담보받을 수 있는 회사께 <laughs> 야, 너무 작아.
네. 슈퍼마이크로 거가 들어가 있. 근데 일반 소비자용 메인보드들보다 더 많은 팔 레이어 피씨비가 들어가 있고요. 훨씬 튼튼하고 안정성이 보장된 보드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윈도우를 설치하라고 나와 있는 거는 아니야. 물론 윈도우 서버로도 쓸 수도 있어. 기본적으로 리눅스, 유닉스 기반의 서버를 쓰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테스트를 하려니까 윈도우를 한번 깔아봤지.
그렇죠.
켜보고 왜 이거를 일반 가정집에서는 쓸 수 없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세세한 스펙도 보도록 하죠.
설치도 그냥 꽂으면 끝납니다.
이건 아니지 않아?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띄워놓으면 떠요, 여기.
이거 오락실에서 우리 아이스하키 하는 그, 그런 느낌도 나는데? 그럼 이 정도 풍량을 서버 rack은 계속 버틸 수 있다는 거잖아.
이렇게 켜지면 슈퍼마이크로 로고 딱 뜨고요.
우리 목소리하고 같이 비교해서 드릴게요. 이 컴퓨터 소리는 그냥 상시적으로 나는 소리입니다. 조금 있다가 조용해지겠지 그렇게 기대하시면 안 돼요. 서버 관리자분들은 조용해졌네?
아무 부하가 없어지면은 약간 조용해졌다가, 예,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음. 속으시면 안 됩니다. 별도의 서버룸이 있는 그런 공간에서 사용 가능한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또 조금 더 조용해지네.
네.
이 정도 소음이면 괜찮잖아.
사실 서버가 이렇게 일을 안 하고 있으면 돈값을 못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 작업을 하고 있을 때는 이 정도로 나니까 말도 못해요, 사실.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미리 테스트를 다 돌려놨습니다. 사실 공랭 쿨러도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도 수냉을 쓰는 것보다 성능이 떨어지겠지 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만 낮게 나왔어요, 성능이. 서버용 요 강력한 쿨링 때문에 성능은 다 뽑아준다.
그럼 개인 컴퓨터로 사용해도 괜찮은가요?
이 소리를 버티실 수만. <laughs> 밑에 게 여기 씨피유 Z에 기록되어 있는 일반적인 평균 점수고요. 위에 있는 게 테스트를 돌렸을 때 점수라고 보시면 돼요. 쓰리디 마크 같은 건 사실 내장 그래픽으로 돌리는 거라 거의 의미가 없긴 하지만 씨피유 점수 쪽은 다 정상적으로 나오는 부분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포르자 같은 것도 씨피유 점수 쪽은 이렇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 이백 프레임대 나와주고 탑재되어 있는 에스에스디도 속도가 매우 빠르게 잘 나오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서버 컴퓨터라고 해가지고 데스크탑보다 더 우월한 성능을 내는 건 아니지만 기존에 똑같은 성능을 구현하면서 안정성과 내구성을 장착 용이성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을 구현을 했다는 거네. 아직 사실 미공개 제품이지.
글로벌 출시는 됐는데 아직 국내에는 발매되진 않은.
국내에는 그렇지. 에스티컴에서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할 서버 컴퓨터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링크에 들어가시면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저희들이 생각하기에도 애초에 이 컴퓨터는 개인 사용자나 정말 소규모의 사무실을 위해서 나온 친구는 아니에요.
네.
보통 막 한, 한 달에 사실 서버 관리한다고 오십만 원, 백만 원씩 비용이 나가는 회사들도 많아.
간단하게 서버 기능만 있었으면 하면 좋겠는데 하시는 분들이 구매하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직원 중에 컴퓨터 수리 수준이 조금이라도 있다면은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이때까지 서버 컴퓨터라고 하면은 사실 구매하는 것도 문제였지만 유지보수가 가장 큰 문제였거든. 중소규모 사무실에서는 웹서버라든가 파일 서버, 네트워크 서버 여러 용도로 외주 비용을 들이지 않고 회사 내부에서 충분히 관리할 수 있게, 서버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빼빼로 보다 <laughs> 얇은 서버 컴퓨터 안내드린 링크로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살펴보신다면은 회사 운영을 조금 더 경제적이고 합리적이고 유동성 있게 할 수 있는 <laughs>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